정훈희가 십칠 세부터 밤무대에서 활동했던 과거사가 공개된 가운데 빈예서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까지 탈락할 수밖에 없었던 필연적인 배경과 숨겨진 사연이 밝혀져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 대한민국 예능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현역가왕 삼 회 방송은 단순한 오디션의 차원을 넘어 예술적 완성도와 심사 기준의 공정성이라는 거대한 사회적 담론을 형성하고 있으며, 특히 무대 위에서 완벽한 호흡과 절제된 감정으로 관객을 매료시켰던 빈예서의 무대에 대해 정훈희 심사위원이 버튼을 누르지 않은 사건은 방송 종료 후에도 끊이지 않는 논란과 해석의 대상이 되고 있고, 이는 정훈희 본인이 십칠 세라는 어린 나이에 나이트클럽이라는 가혹한 밤무대에서 음악적 성숙을 이루어내야 했던 과거의 서사와 맞물리며 왜 뛰어난 실력자들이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는지에 대한 필연적인 배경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구조적으로 결함이 없었으며 고음과 저음을 넘나드는 안정적인 발성과 무대를 장악하는 성숙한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당연한 인정을 예견하게 만들었으나 결과는 예상 밖의 침묵이었고, 정훈희는 이에 대해 아주 잘했지만 조금 더 순수한 마음을 보고 싶었다는 간결하면서도 중의적인 심사평을 남겼으며, 이는 완성된 실력보다 미래의 성장 가능성과 아티스트로서의 원초적인 감성을 중시하겠다는 의도로 읽히지만, 동시에 지금 당장 한일전과 같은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완성형 가수를 뽑는다는 프로그램의 목적과는 배치되는 듯한 인상을 주어 시청자들의 혼란을 가중시켰고, 이 과정에서 강예슬에게 부여된 영 점이라는 극단적인 숫자는 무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지워버리는 가혹한 처사라는 비판을 받으며 심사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 선 정훈희의 과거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기록인데, 그녀는 보호받는 무대가 아닌 재즈와 팝이 혼재된 거친 밤무대에서 성인의 감정을 노래하며 독보적인 성숙함을 일구어냈고, 이러한 배경은 그녀가 후배 가수들에게 요구하는 순수함이라는 기준이 본인이 겪어야 했던 치열한 삶의 현장과는 다른 역설적인 갈망에서 비롯된 것임을 짐작하게 하며, 과거에는 가능성으로 칭송받던 성숙함이 지금은 오히려 신중함이라는 잣대에 가로막혀 감점의 요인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은 심사위원 개인의 취향이 올인정 구조라는 절대적 권력과 결합했을 때 발생하는 위험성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이수연의 무대가 받은 극찬은 그 자체로 정당했으나 다른 무대들과의 비교 설명이 부재한 상태에서 일방적인 찬사가 쏟아지자 시청자들은 심사가 아닌 조정이 개입된 것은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갖게 되었고, 특히 잘한 무대에도 불구하고 버튼을 누르지 않거나 극단적으로 점수를 깎아내리는 방식은 서사를 만들기 위한 의도적인 연출이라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으며, 이러한 불투명한 기준은 결과적으로 참가자들을 향한 대중의 동정과 지지를 이끌어내는 반전의 계기가 되어 유튜브 조회수와 댓글에서는 심사 결과와는 정반대로 참가자들의 무대를 옹호하고 응원하는 여론이 압도적으로 형성되었습니다.
결국 현역가왕을 둘러싼 이번 파동은 누구를 위한 무대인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으로 귀결되는데, 성장의 시간을 기다려주는 육성 예능인지 아니면 즉각 투입 가능한 정예 요원을 선발하는 서바이벌인지에 대한 정체성의 혼란이 해결되지 않는 한 같은 논란은 반복될 수밖에 없고, 정훈희의 과거사가 보여주는 시대의 간극과 현재의 심사 기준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우리는 침묵보다 더 명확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공정은 단순히 결과의 숫자가 아니라 납득 가능한 과정과 기준의 공유를 통해 완성된다는 것을 프로그램 제작진은 무겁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 회의 무대가 남긴 파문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해프닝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경연 프로그램이 직면하 강예슬의 무대에 매겨진 영 점이라는 극단적 인수치는 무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지워버리는 폭력적인 방식. 이수연의 무대에 쏟아진 극찬은 정당한 것이었으나 그 박수가 다른 무대의 침묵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사용되는 순간경. 결국 현역가왕 삼이 남긴 질문들은 대한민국 대중문화가 한 단계 성숙해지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며 빈예서. 현역가왕 삼 회의 무대가 남긴 파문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해프닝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경연 프로그램이 직면하 강예슬의 무대에 매겨진 영 점이라는 극단적 인수치는 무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지워버리는 폭력적인 방식. 이수연의 무대에 쏟아진 극찬은 정당한 것이었으나 그 박수가 다른 무대의 침묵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사용되는 순간경. 결국 현역가왕 삼이 남긴 질문들은 대한민국 대중문화가 한 단계 성숙해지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며 빈예서. 현역가왕의 침묵이 남긴 잔상과 공정성이라는 시대적 과제. 버튼의 부재가 불러온 심사 시스템의 본질적 고찰과 무대의 진정성. 현역가왕 삼 회 방송 이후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남은 것은 화려한 무대의 열기가 아니라 버튼이 눌리지 않았던 그 찰나의 정적이었으며, 이는 단순히 특정 참가자의 탈락이나 점수의 높낮이를 넘어 방송사가 지향하는 심사 기준이 과연 시대의 흐름과 일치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구심을 낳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예서의 무대는 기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나무랄 데 없는 완성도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수함이라는 모호한 잣대 앞에 가로막혔고, 이러한 심사 결과는 과거 십칠 세의 나이에 밤의 무대에서 음악을 시작했던 정훈희의 삶의 궤적과 교차하며 성숙함이 시대에 따라 어떻게 다르게 해석되는지에 대한 복잡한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지게 되었습니다. 심사위원의 주관적인 취향은 존중받아야 마땅한 예술적 영역이지만 올인정이라는 강력한 구조 속에서 한 사람의 판단이 한 아티스트의 서사를 단절시킬 수 있는 권력으로 작용할 때는 그에 상응하는 명확하고도 논리적인 설명이 뒷받침되어야 하며, 강예슬의 영 점 사건에서 보듯 극단적인 수치는 무대를 평가하는 도구를 넘어 시청자들에게는 제작진의 의도가 개입된 조정의 산물로 읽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수연의 무대에서 쏟아진 극찬이 다른 참가자의 부족함을 가르는 선명한 대비로 사용될 때 시청자들은 공정이라는 이름의 저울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음을 직감하게 되고, 이러한 불신은 역설적으로 비예서와 강예슬 같은 참가자들을 향한 대중의 보호 본능과 지지, 여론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현역가왕이 단순한 오디션 예능을 넘어 일본과의 경쟁과 글로벌 시장 진출을 염두에 둔 국가대표 선발전의 성격을 띠고 있다면 심사의 기준 역시 현재의 완성도와 무대 장악력에 집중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가능성이나 이미지의 순수성을 이유로 현재의 실력을 부정하는 모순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흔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훈희가 지나온 척박했던 음악적 환경이 오늘날의 거장을 만들었듯 지금 무대 위에 선 가수의 성숙함 또한 그가 견뎌온 시간의 훈장임에도 이를 평가절하하는 분위기는 예술을 대하는 우리 사회의 경직된 시선을 반영하는 것 같아 씁쓸함을 남기며, 이제 대중은 숫자로 기록된 결과보다 그 이면의 과정과 납득 가능한 이유를 요구하는 능동적인 감상자로 진화했음을 방송사는 직시해야 합니다. 결국 무대 위에 조명이 꺼진 뒤에도 사라지지 않는 이 수많은 질문은 현역가왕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 침묵이 아닌 설명에 있음을 시사하며, 공정성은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투명한 과정을 통해 시청자와 소통할 때 비로소 완성되는 가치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노래는 다시 노래로 돌아와야 하고 심사는 그 노래가 지닌 가치를 온전하게 드러내는 보조적인 장치가 되어야 하며, 우리는 다음 무대에서 버튼이 눌리거나 눌리지 않는 이유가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공감의 언어로 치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예서의 눈물과 정훈희의 침묵 그리고 이수연의 찬사가 뒤섞인 이 거대한 드라마는 이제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며, 그 끝에서 우리가 만나게 될 진정한 현역가왕은 점수가 아닌 마음으로 뽑은 우리 모두의 영웅이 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심사위원단의 기준 논란 이후 제작진이 긴급하게 도입을 검토 중인 국민판정단 투표 비율 확대 방안이나 비예서 가수가 다음 라운드에서 보여줄 파격적인 변신과 관련한 연습 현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 드릴까요? 침묵의 버튼이 남긴 잔향과 현역가왕이 마주해야 할 공정의 무게. 현역가왕 삼 회 방송에서 목격된 빈예서의 무대는 가창력과 감정선 모두에서 시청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음엔 과거 십칠 세의 나이에 나이트클럽 무대에서 성숙한 재즈와 팝을 노래하며 스타가 되었던 정훈희의 성공서사는 역설적으로 지금 현역가왕이 지향하는 바가 일본 무대에 세울 완성된 가수를 뽑는 것인지 아니면 성장 가능성을 관찰하는 예능인지. 결국 무대 위 음악이 노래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심사위원 의주관적 취향을 넘어서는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시청자가 공감. 우리는 현역가왕이 남긴 이 파문이 단순한 논란으로 휘발되지 않고 우리 대중음악계의 심사문화와 방송제작 윤리를 정훈희 심사위원이 논란 이후 제작진과의 비공개 면담에서 밝힌 빈예서 무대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내용이나 강예슬 선수의 영점 처리 이후 긴급 투입된 외부 음악 전문가들의 재심사 가능성 및 현역가왕 제작진이 준비 중인 투명성 제고를 위한 국민 판정단 시스템 도입 여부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